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나퀴즈의 나이나입니다. 오늘은 화순소방서의 장재원 대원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순소방서에 근무하고 있는 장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이렇게 현장을 다니시면서 기억에 남거나 아니면 좀 힘들었다 싶었던 사건 있으실까요?
힘들기야 매번 힘들긴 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아무래도 군포 아파트 화재 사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군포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작업자들이 난로를 켜고 작업을 진행하던 와중에 주변에 있던 우레탄 폼이 가열되어 터져서 리모델링 중인 십이 층 아파트에서 불이 난 사건인데, 결국에는 네 명의 작업자가 숨졌고 다섯 명이 중경상을 입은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음, 아무래도 사상자나 부상자가 많이 나온 사건이다 보니까 더 마음이 아프실 것 같아요.
그 사고에서 한 요구조자분, 그러니까 작업자분의 사연을 듣게 됐는데, 그 작업자분의 딸이 불치병을 앓고 있어서 이 사고로 인해서 생계유지가 좀 어렵게 되다 보니까 치료비를 어, 좀 내기 막막한 상황이다라는 사연을 듣게 돼서 내가 그때 좀 더 신속하게 구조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고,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 사실 화재는 언제 어디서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문제니까 그만큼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전기가 흐르는 곳에 먼지가 있어서 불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항상 화재가 날까라는 의구심을 품으면서 주의하고 예방을 해야 화재가 예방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어렸을 때부터 쭉 들으셨겠지만 불이야를 크게 외쳐서 주변 사람들에게 현재 화재 상황을 알리고 일일구에 신고를 해서 빠르게 대피를 해야 됩니다. 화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진압이니까 주변에 있는 소화기나 소화전, 그것도 없다면 주변에 있는 물을 이용해서 끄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죠.